안녕하세요, 뽑기오빠입니다. 뽑기하는 시간, 즐거운 시간. 자, 오늘도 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기 보니까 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여기에 가방에 이렇게 걸 수 있는 가방 고리, 키링, 키링이 망에 하나씩 걸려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소소하게 뭐 인형도 몇 개 있는데, 자, 망에 걸려 있는 이 키링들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 친구들을 뽑아볼 건데, 자, 하나씩 잘만 끼우면 돼요. 망 뽑기는 잘만 끼우면 나올 수 있어요. 아, 자, 다시 한번. 자, 저기다 떨궈 놓고, 자, 저거 탑 좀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저기 떨궈 놓으면 좋아요. 자, 와, 잘만 끼면 되는데, 어, 이렇게 또 뒤로 빠지나요? 자, 와, 자, 이렇게 해서 탑으로, 탑으로 갖다 놓고, 탑으로 조금 더 갖다 놓을게요. 자, 여기 인형, 예, 미피 인형 얘도 탑으로, 그렇죠. 이렇게 탑으로 입혀놓고, 그 다음에 이제 가방고리 키링, 가방고리 키링을 하나씩, 자, 하나씩 가방고리 키링을 하나씩 자 볼게요. 어우씨. 자, 제일 놔두고 탑을 한, 한두 개 정도만 더 갖다 놓을게요. 자, 탑을 한두 개 정도 더 갖다 놓고, 자, 탑을 한두 개 정도 더 갖다 놓고, 자, 잘만 끼우면 돼요. 와, 또 이렇게 엄한, 엄한 게 또 이렇게 이렇게 빠지나요? 자, 가져만, 가져만. 자, 올라왔어요. 올라왔고 살짝 올라오긴 했는데, 자, 다시 한번. 지금 탑은 지금 나쁘지 않아요. 탑은 나쁘지 않고 탑은 지금 좋아요. 엄청. 여기 탑이 좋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나오고, 자, 탑은 좋습니다. 탑은 좋고, 자, 이렇게 왔고, 자, 뒷라인으로 와서 여기서 잡아볼게요. 아, 이렇게 잡으면 그래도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나오고 두 개. 자, 지금 여기는 탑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저 지금 파헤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지금 하나씩 지금 꺼집어 올려오고 있어요. 자, 잘 꼈죠? 자, 이렇게 또 나오고.
자, 하나씩. 자, 망을 잡아야 돼요. 인형은 잡아봐야 의미가 없어요. 잘 안 나오니까. 자, 그대로 그대로. 자, 그대로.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자, 뒷라인으로 와서, 자, 망을 쓱 긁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놓고, 자, 여기서 이제 잡으면 돼요. 나올 거니까. 와, 제가 걸리지 않고 그냥 빠지네요. 자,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또 나오고. 자, 쟤는 나온 거예요. 어차피 나온 거고. 자, 다시 한번. 아, 저희가 인형이 걸리면 안 되는데, 인형이랑 같이 걸리는 바람에 망만 잡아야 되는데, 잘만 끼면 돼요. 자, 잘만 끼면 나올 수 있어요. 와, 앞에서 또 이렇게 안 나올 줄이야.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가져와 봅시다. 와, 이렇게 되나요 또? 자, 이러면 다른 거, 자, 새로운 거 여기서 또 가져와 볼게요. 자, 이렇게 왔고, 자, 여기서 뒷라인으로 와서 다시 한번 집게발. 와, 이렇게 또 되게 심한 고문을 이렇게 주시네요. 얘가 또 방송을 알고 안 나오는데 제가 또 방송을 알아요. 와, 이렇게 하나 나오고 또 자, 여기 있는 이 친구도 한번 일단 밑에 걸 잡아서 들썩 하면서 이제 꺼내, 꺼내 볼게요. 자, 이렇게 꺼내 놓고, 자, 이렇게 해서 와, 다 나온 건데 또 여기가 희망 고문을 이렇게, 아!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러면 와리 와리 살짝. 와, 얘가 또 이렇게 안 나오나요? 자, 이렇게 해서 나오고, 어, 두 개를 이렇게 한꺼번에, 와, 두 개를 올리네요. 자, 요러면 뒤에 거, 뒤에 거부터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앞에 거 봐서 또 잡고요. 자, 뒤에 거부터 하나 잡고, 앞에 거. 자, 이렇게 해서 뒷라인으로 와서 이렇게 긁어서, 어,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하나를 빼고, 그 다음에 걔를 앞에 거 스폰지밥. 와, 스폰지밥이 떨어지겠네요. 자, 이렇게 또 나오고, 자, 잘만 잡으면 나와요. 자, 여기까지 하고, 자, 뽑은 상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으차. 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자, 여덟 개 이렇게 해서 둘, 넷, 여섯, 여덟 개. 자, 이렇게 뽑아가네요. 자, 가방에 달면은 이쁜 이런 고리들인데, 자, 망에 이렇게 하나씩 매달려 있는데, 자, 이런 가방들 매라고 이쁘게 짱구도 있고 뭐 한교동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많이 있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